발은요, 다리를 들어 올리고 반대쪽으로 중심이 완전히 실려야 돼요. 자, 선생님이 이 한 발은 움직이지 않고 잭 더블인데 이쪽 발만 움직였죠? 그죠? 자, 그죠? 또 같이 동달아서 힘차게 밝은 표정으로.
가위바위보 준비! 쳐다보지 말고 가위 쳐다보지 말고 아직 선생님.
자, 복부 수축해서 허벅지를 가슴으로. 자, 이 자세에서 가슴으로 당겨주는 거야. 당겨주면서 발을 바꿔줘요.
시선 처리 잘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또 뛸 때 복부와 괄약근의 힘이 참.
근데 고관절은 또 어디예요? 고관절은 이 스텝으로 살짝 터치하며 양발을 교차해 준다라고 했습니다.
몸통.
숙이고. 됐나요? 네. 준비 시작. 하나, 둘, 하나, 둘. 발 딱 붙여요. 발 딱 붙여. 무릎 구부리고. 구부려서 빡빡 눌러봐. 뒤꿈치까지. 좀 더, 조금 더 바꿔봐. 조금 더, 조금만 더. 옳지. 좋아.
이 교육이 어떤 교육이에요?
자, 국제점핑 피트니스 자격교육인데요. 이 교육은요, 8시간 동안, 이틀 16시간 동안의 교육이고요. 자, 이 교육을 하고 나면 점핑에 대해서 제대로 된 동작과 자세를 익힐 수 있고요. 예, 티칭할 수 있는 방법 또한 익힐 수 있는 교육입니다. 그래서 이 자격교육이 끝나고 나면 우리 친구들이 향후에 강사로 활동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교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시작! 하나, 둘, 하나, 둘. 손끝 내리라고 그러는데 힘을 빼면 안 되고, 갈 때도 겹쳐서. 그렇죠. 플라잉에서 나왔었어요. 플라잉 발동작 할 때 발끝으로 뛰면 앞으로 어깨 힘 많이 들어가게 되면 자세가 흐트러지고 그렇게 되겠죠.
네, 외워볼까요? 크게 시작!
허리 힘으로 뛴다.
네, 허리 힘으로 뛴다.
서연이 어떻게 이거 점핑하게 됐어요?
그 또래에 비해서 키가 좀 작아가지고 그리고 얘가 좀 움직이는 걸 좋아하거든요.
음,
그래가지고 시작하게 됐어요.
어떻게 보내기 잘한 것 같으세요?
네, 보내기는 잘한 것 같아요.
내가 뭐 좀 변화된 게 있을까요?
얘가 좀 약간 좀 자신감이 좀 약간 부족하고 그랬었는데 근데 지금은 자신감도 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율동도 보면 곧잘 잘 따라 해가지고 좋아요.
예. 예.
이름 신서현. 이 내용은 같습니다. 2021년 2월 7일 대표이사 이진희. 축하드립니다. 우리 막내. 막내.
하나, 둘. 발 위치 한번 보자, 발 위치. 둘.
창TV.